빠라바람 빠바바바바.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우렁입니다. 자, 오늘은 요괴워치2 설명 같은 거라고 할까, 뭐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, 어쨌든 오늘은 요괴워치2 설명 같은 그런 거를 할 겁니다. 자, 바로 시작해보죠. 아니다. 네, 그럼 고고싱! 자, 이거는 요괴워치2 원조는 기본에서 막 요괴 메달 막 거투리에 그 은색깔로 돼 있는 그 메달을 말하는 거고요. 일단 여기 집안양 만선사장, 그리고 여기 인명견이랑 타이몽, 부윤양, 이모기, 깽깽우산, 그리고 이거 타라락, 그리고 이거 뭐냐, 빰, 빰, 빰빰빰빰, 빰빰, 뽕이야 막 하는 얘가 있는데, 어쨌든 외계인이랑, 그리고 여기 접시 거북 있습니다. 일단 이거는 요괴워치2 원조라고 돼 있네요. 다른 거는 요괴워치 본가 2입니다. 자, 여기는 집안양 비키비키, 요롱이, 나부랄모, 모유냥, 기린이랑, 그리고 로보냥, 이거 그 한눈 한 개 눈 갖고 있는 외눈동자, 타월라이온, 구미가 있네요. 기린이 뭐냐면 이거입니다. 이 파란 색깔 용같이 생긴 얘 있잖아요. 로보냥 위에다가 구미 옆에 있는 얘입니다. 자, 다음은 이 요괴는 왕두꺼비입니다. 얘는 요괴워치 본가에서 나오는 얘고, 그리고 땅거미라는 얘가 있습니다. 보여드리죠. 자, 땅거미 지금 이런 거 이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이렇게 지금 이렇게 땅거미라는 얘가 있는데, 땅거미랑 왕두꺼비가 있는데 걔네 둘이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땅거미는 원조에서 나오고 왕두꺼비는 본가에서 나옵니다. 다음, 자, 새로 나온 로보냥 F랑 세일러 라인 양입니다. 이거는 QR코드로 해야 하는 건데, 일단 얘 기술은, 얘 로보냥 F 기술은 자폭입니다. 방어 모드로 전환, 방어력을 대폭 올리면서 적을 공격을 집중시킨다. 여학교에서 단련한 치유의 힘으로 아군 전체를 회복한다.
얘는 치료고요. 얘는 자폭입니다. 자폭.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다음을 보죠. 자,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부인형이 나왔습니다. 부인형, 여기 이거, 여기 있잖아요. 이거는 마계돌이라고 있는 건데, 그런 거를 지금 마계돌이라는 거를 지금 차고 있는 겁니다. 부인형. 이것도 그 요괴워치 2에서 그 QR코드를 찍어야 됩니다. 인구 갖고 있는. 다음. 자, 여기 마계 3마리가 있습니다. 이거는 계략 마계라고 있는데, 계략 마계고, 얘 밑에 있는 얘는 출렁 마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방황 마계. 그리고 마계, 그냥 마계라는 얘가 있는데 엄청 거대합니다. 영화를 보시면은 뭐 그 우파우파가 갑자기 방구 끼면서 갑자기 쫑 하면서 갑자기 그 마계가 나타나죠. 자, 우리에게 필수로 도와주고 있는 제로타입, 요괴워치 제로타입입니다. 와. 그리고 이 요괴워치 제로타입 말고 그 미러워치라고 나왔는데 그건 더 좋습니다. 다음! 자, 이 다음은 마스터냥입니다. 마스터냥은 엄청나고 강한 요괴. 힘을 발휘하는 시간이 있는데 10초밖에 안 됩니다. 얘는 그래서 엄청나게 셉니다. 어머나, 뭐니? 다음 사진. 지바냥이 죽기 전에 그 고양이 모습입니다. 지바냥은 더 설명해야 돼. 지바냥은 어떻게 죽었냐 하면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주인을 그 주인이 막 길을 건너려고 했는 친구가 있어서 막 뛰어가서 막 친구한테 다가가려고 뛰어가는데 횡방 보고 그 빨간 불이었는데 차가 벅 박으려는 순간 지바냥의 이 고양이가 그리고 이 그 주인을 탁 치고 밀어서 지바냥이 됐습니다.
그러니까 어쨌든 얘는 죽었습니다. 차에 치여서. 그 다음은 금파랑 은파인데, 딱 봐도 얘가 금파고 얘가 은파, 그리고 동파는 할아버지입니다. 하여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다음 사진. 자, 여러분 여기 이 QR코드는 제가 좀 이게 김용녀라고 요괴워치 잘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분에서 막 제트냥 QR코드를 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찍었습니다. 진바님한테 보내주려고 지금 남겼습니다. 자, 다음 사진이 있을까요? 그리고 제가 하얀공연 프로젝트에서 초절레어가 나왔습니다. 와우! 자, 제가 로블록스 했는데 좀 버그가 생긴 것 같습니다. 자연해제에서 이렇게 계단에서 여기서 막 이상하게 버그가 걸린 것 같습니다. 이건 콜라입니다. 콜라. 콜라, 콜라. 왜 가드 샀어요, 어제. 어제 저녁에 샀어요. 왜냐? 왜냐? 보석이 아까우니까. 엄청 저녁 되면은 한 개로 줄어들어서 그때 사버리죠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!